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김영인입니다. 저희는 지금 미코노스와 함께하고 있고요. 잠시 후에 영상 보고 돌아오시겠습니다.
실시간 쇼핑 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김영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막 거산 대표님도 들어와 계시고, 어제 제가 거산 대표님과 잠깐 채팅방에서 채팅을 했는데 너무 반갑습니다. 거산 대표님. <laughs> 네, 어, 저희 오늘은요, 미코노스와 함께하고 있는데, 정말 미코노스가 제가 예전에 방송을 했었거든요. 근데 우리 쇼호스트들 사이에서 아, 정말 미코노스 괜찮다, 괜찮다, 너무 좋다 막 이렇게 소문이 나서 정말 저는 방송을 하고 한 일주일, 이주일 이렇게 지나니까 정말 우리 쇼호스트들 사이에서 정말 미코노스 제품이 하나씩 다 들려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신기하다. 아, 내가 방송을 했던 물건이 정말 좋아서 이렇게 구매를 하시는구나 이렇게 느꼈는데 제가 그 미코노스로 돌아오게 됐습니다. 어, 거산 대표님이 자네킴님 뵈러 왔습니다 하시고, 어, 맞아요. 손님들은 회원가입하시고 오픈 이벤트와 채팅 참여, 회원가입 시 무궁화가 열 개, 하루 한 번 충전되고요. 열 개 이상 누적이 되지 않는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라고 거산 대표님이 말씀을 하셨는데, 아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 지금 막 손님으로 들어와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정말 회원가입 쉽거든요. 회원가입 뭐 이메일 주소, 비밀번호, 본인 인증 절차만 간단히 거치시면 회원가입 하실 수 있고, 뭐 그냥 봐주시는 것도 너무너무 감사드리지만 저희 들어오셔서 함께 채팅 참여하시고 또 즐거운 방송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네, 막 손님이 <laughs> 많이 들어와 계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미코노스 오늘은 두 가지 제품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첫 번째는 정말 여자분들이라면, 그리고 요즘에는 남자분들도 이거 없으면은 못 산다고 하시거든요. 쿠션. 쿠션이 보통 왜 우리 메이크업을 할 때 여성분들이 막 좀 귀찮거나 해서 파운데이션 대신 그냥 톡톡톡톡톡 두들겨서 쉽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도록 나온 게 그 제품이 또 쿠션 제품인데 그 쿠션 제품이 우리 미코노스에서도 나왔습니다. 저희 지금 두 가지 색상이 있거든요. 이렇게 long lasting 쿠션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 보이세요? 한 번만 클로즈업 해주세요. 오, 이거 케이스부터가 약간 심플하면서도 약간 홀로그램이 싹 들어가 있어서 뭔가 튀는 듯한 느낌? 심플하면서, 그러니까 튀지 않으면서도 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싹 드는 미코노스의 우리 쿠션 제품입니다. 어, 제 앞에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정말 많은 우리 쇼호스트 분들께서 쓰셔가지고 지금 솔직히 좀 지저분하네요. <laughs> 지저분한데 이거 싹 여시면 보통의 쿠션 제품들처럼 이렇게 안에 스폰지 뽕뽕뽕뽕뽕 뚫리고 그 안에 파운데이션 제품이 싹 들어가 있는 미코노스의 쿠션인데요. 이 long lasting 쿠션이 정말 좋은 이유가요. 우리 왜 쿠션 같은 거 사용하면은 보통, 아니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뭐 다들 아실 거예요. 왜 사용을 하시는지. 어? 잠깐만요. 멈췄어요. 화면이 멈췄는데 <laughs> 잠시만요. 아이고, 화면이 멈췄네요. 에고, 에고.